이번에 함께 살펴볼 작품은 김천택의 강산 좋은 경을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자연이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상 모든 것들이 주인이 있는데 자연은 주인이 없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데 자연은 그렇지 않아도 갖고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작품은 누구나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 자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작품을 보겠습니다. 강산의 좋은 경치를 힘이 센 사람들이 다툰다면 나 같은 힘과 가난으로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진실로 금지하는 사람이 없으니 나도 두고 즐길 수 있구나입니다. 화자는 자연의 아름다운 경치를 사회적, 경제적인 강자들, 권력가들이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한다면 자신과 같이 힘없고 가난한 사람은 자연을 즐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정법을 통해서 누구나 자연을 즐길 수 있다는 걸 강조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아무도 금지하고 막지 않으니 나 같은 사람도 자연을 즐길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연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기쁨이 묻어나오네요. 자연의 경치를 즐기는 만족감을 나타냄과 동시에 혼탁한 세상에 대한 비판도 함께 나타나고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